항상 기도해야 생활하며 삼위와 예수님과 대화하게 된다. 기도 시간은 간구하는 시간이다. 하나님 성령님 길고 길게 끌고 오셨다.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이시다. 어렸을 때는 배고프고 춥고 거처지도 없고 가난하고 각종 고통과 희망이 없을 때다. 입을 것도 없고 덮을 것도 없고 양식 단지는 늘 텅 비어있고 아프고 갖은 고통을 겪을 때다. 그때 10시간씩 기도하며 어느 때는 하루 종일 밤새워 기도하였다. 매일 밥 먹듯이 잠자듯이 기도했다. 온갖 고통을 겪을 때는 기도 생활을 그렇게도 많이 했다. 이 모든 고통을 벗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잘되게 좀 해달라고 기도했다. 사람은 꼼짝도 못하는 환경이나 운명에 처하게 되면 거기에 따라 행하게 된다. 누구나 각종 어려운 일들에 처해야 그 나름대로 기도한다. 편안하면 조금밖에 기도를 안 한다. 지금도 마찬가지다. 성경에 기도하고 열심히 한 자들을 보면 모두 어려움이 처하여서 그것을 해결하려고 기도한 것을 볼 수 있다. 기도는 기쁘나 즐거우나 어떤 어려움에 처해도 해야 된다. 기도를 하면 온 나라 백성들을 다 동원해도 안 되는 것을 하나님은 이루어지게 해주신다. 기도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성령님, 성자께 하는 것이다. 고로 참으로 크고 큰 일이다. 기도를 안 하면 정말 안 된다. 기도를 안 하는 자는 꼭 할 일을 안 하는 자 같아서 그로 인하여 문제가 생기게 된다. 기도를 하다가 기도를 안 하면 반드시 문제가 생긴다. 그동안 기도하여 하나님과 성령님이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을 확실하게 알 수 있다. 기도하여서 하나님이 해결해 주셨던 것과 기도 안에서 해결되지 않은 것을 분별하여라. 어려운 일은 자기가 해결하기 불가능하니 하나님께 기도하면 해결해 주신다. 고로 문제를 해결하는 기도를 꼭 해야 한다. 전능하신 하나님과 성령님 행하시며 예수님도 도우시니 자기도 기도하며 같이 해야 한다. 기도하는 것은 골치 아프고 억울한 문제를 직접 해결하는 자와 같다. 고로 꼭 기도를 해야 한다.